다 먼저 할 거예요. 행랑채가 퇴락하여 낡아서 무너져 지탱할 수 없게 된 것이 세 칸이었다. 집이 무너지려고 그래. 나는 수필이라 그랬죠. 글쓴이 자신이지. 마지못해서 이를 모두 수리했다. 깔려 죽긴 싫어서. 그런데 두 칸은 앞선 장마에 비가 샌 지 오래되었지만 그걸 알고 망설이다가 손대지 못했고 나머지 한 칸은 비를 맞고 샌 것이라서 서둘러 기와를 갈았다. 이번에 수리하여 봤더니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되었고 그 까닭에 수리비가 엄청나게 들었다. 아야, 진작에 좀 고치지. 후딱후딱. 사십오 번 정답 몇 번? 싼 값에 고칠 수 있는 거 묵혀뒀다가 아씨 큰돈 들었네. 이거야. 그렇죠. 일 번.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았습니다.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은 것은 제목이 완전해서 다시 쓸 수 있었던 까닭에 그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일이 터지면 빨리빨리 수습해야 돼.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 이렇게 훅 자를 수 있겠네. 옆에 사십사 번 봤던 요만큼이 전반부, 밑에가 후반부. 그러면 써야 되겠지. 글쓴이의 경험 앞부분은, 그리고 또 밑에 부분에는 글쓴이의 경험의 결과. 근데 나는 결과라는 말보다는 깨달음, 이게 더 좋던데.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었다. 사람의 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란 사실을. 집안에서 느꼈었던 일을 사람의 몸에다가 비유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할까? 행랑채 체크. 사람의 몸 체크. 잘못을 알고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그 자신이 나쁘게 되는 것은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것과 같고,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빨리빨리 고치려고 하면 해를 받지 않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저 집의 제목처럼 깔끔하게 다시 쓸 수 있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나라의 정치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체크. 그러면 저는 요렇게 체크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예요. 행랑채를 통해서 사람의 몸에다가 그걸 비유해서 사람의 몸을 확장해서 나라의 정치로 이렇게 흘러갈 거야. 그러면 이렇게 또 씁시다. 뭐라고 쓸 거냐? 행랑채, 개인적인 거지. 사람의 몸도 따지면 개인적인 거지. 나라의 정치는 어떻게? 사회적인 거지. 즉, 행랑채가 이런 거니까 사람의 몸도 이런 거겠지. 쓰여있는 내용 전개 방식 유추라는 말을 쓸 겁니다. 유추, 유추, 유비추리, 유사한 것들을 비교해서 걔네도 그런 거겠지라고 추리해내는 거. 법은 울타리 같은 거야. 울타리는 바깥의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주기도 하지만 내가 밖으로 쉽게 나가지 못하게 해줘. 법이 그래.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주지만 내가 선 넘지 않게 해주거든. 그런 게 유추야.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백성을 좀먹는 무리를 내버려두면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위태롭다. 그런 연휴에 부피 바로잡으려고 하면 이미 썩어버린 재목처럼 때는 늦은 것이다. 어찌 삼가지 않겠는가. 삼가다, 조심하다. 어찌 조심하지 않겠는가. 설의법 쓰여져 있습니다. 됐을까요? 옆에 사십사 번 보러 갈게요. 전반부에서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 없어. 기역과 니은은 상반대 아니, 일 터지면 빨리빨리 고쳐. 기역이 결과면 니은이 원인 아니, 결과는 오히려 뒤에 나온다 그랬지. 니은은 기역에 영향을 두고 유추한 겁니다. 잘했어. 기역은 니은에서 얻은 깨달음, 자신의 생활에 적용? 아니, 기역에서 얻은 깨달음을 니은 디귿에 적용한 거지. 기역의 깨달음을 니은에 적용. 앞에 요 한마디 더 쓸까? 확대 적용한 겁니다. 이런.
다음 앞으로 넘어와서 가나 옛날시 보러 갈게요. 태산이 높다라고 하지만 결국엔 하늘 아래의 뇌 산이다. 지까짓 게 높아봐야 하늘 밑에 있지. 세상 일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 끝은 있어. 세상 일이 아무리 어려워도 끝은 있어. 오르고 또 오르면 노력한다면 못 오를 리 없겠지만 분명히 노력하면 끝까지 오를 수 있지만 사람이 지가 아니 오르고 뇌만 높다 하더라. 그냥 사람들이 포기하더라. 결국엔 포기하지 말아요. 힘내세요. 노력하다 보면 모든 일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거고 양사언의 시조는 살아가면서 노력이 필요하다. 노력을 하면 네가 원하는 걸 달성해낼 수 있다. 이야기. 언뜻 개었다가 다시 비가 오고 비 오다가 다시 개이니 날씨가 자꾸 변해. 하늘의 도, 이치도 그러하거늘 하물며 세상 인정이랴. 우와, 하늘도 자주자주 변해, 세상 인정도 자주자주 변해. 하늘도 변하는데 사람이야. 하늘이 만든 사람이 안 변하는 거 그것도 웃기지? 나를 기리다가 오 멋져 멋져 시습시 오 멋져 하다가 문득 돌이켜서 나를 헛도고 아 시습이 막 이렇게 욕해. 공명을 피하더니 나 출세하고 돈 많은 거 벼슬하는 거 안 좋아해 라고 했다가 도리어 스스로 공명을 구하는 거구나. 뭐야. 뭐 이랬다 저랬다 해. 꽃이 피고 지는 것을 봄이 어찌 다스릴 수 있겠는가? 다스릴 수 없지. 꽃이 피고 지는 거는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구름이 가고 구름이 오지만 산은 다투지 않아. 그러니까 산은 자기 몸에서 꽃이 피던 안 피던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 산은 자기한테 구름이 오던 말든 가든 신경 쓰지 않아.
세상 사람들에게 말한다. 반드시 기억해둬라. 기쁨에 취하려 한들 너 기쁘고 싶어? 즐겁고 싶어? 돈 많고 싶어? 벼슬 높이 하고 싶어? 어디에서 평생 즐거움을 얻을 것인가? 돈, 부귀영화, 이게 너에게 영원한 기쁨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줄 수 없어. 그러니까 그거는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게 아니야. 다른 정신적인 걸 추구할 수 있어야지. 이 얘기입니다. 웃기고 있어. 일단 나한테 그만큼의 부귀, 영화를 일단 주고 나서 얘기하라고 그래. 나 행복하게 살 거니까. 사십이, 사십삼 두 문제 푸시는데 딱 이 분 드릴 거예요. 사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죠. 가, 노력해라. 나, 너무 세속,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지 마라. 다, 일 터지면 빨리빨리 수습해라. 사십삼 번에 적절하지 않은 것 정답 몇 번이에요? 오 번. 왜냐고 물어보신다면 세상 사람들을 청자로 하여 묻고 답하면서 시상을 전개, 이런 부분이 없지. 그래서 틀린 건 오 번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 됐을까요? 일단 정지.